안녕하세요. 9월 8일 일본 야구 분석입니다. 라쿠텐 가라시마 와타루 1패 4.73, 소프트뱅크 센가 고다이 5승 3패 3.88, 2019 시즌 9승 6패 4.14를 기록한 가라시마 와타루 투수는 복귀전이었던 직전 경기 9일 원정에서 니혼햄 상대로 3.2이닝 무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가라시마 와타루 투수는 6월 4경기 4이닝 무실점 투구로 불펜에서 자신의 몫을 다했지만 7월 9경기 5.2이닝 7실점을 기록하면서 2군으로 내려갔던 상황. 다만 복귀전 선발 등판에서 변화구 완급 조절에 능한 좌완 투수의 부활을 기대하게 만드는 투구 내용을 선보였다. 올 시즌 상대전 한 경기 아웃카운트를 잡지 못하고 1패 기록이 있다. 센가 고다이 투수는 직전 경기 9일 원정에서 오릭스 상대로 6.2이닝 4실점 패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8-25 홈에서 오릭스 상대로 7이닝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다. 올 시즌 9경기 5승 3패, 4경기 QS 기록이며 최근 3경기 1승 2패, 20이닝 10실점의 성적. 센가 고다이 투수는 4시즌 연속 10승 이상을 기록하고 있으며 지난 시즌 날카롭게 떨어지는 포크볼을 주무기로 리그 탈삼진 타이틀을 차지했고 지난 시즌 9월 6일에는 지바롯데를 상대로 노히트노런의 대기록도 달성한 소프트뱅크의 에이스 투수. 다만 최근 4경기 중 2경기에서 실점이 늘어났던 기복은 불안 요소가 된다. 올 시즌 상대전 2경기 1승 4.91 기록이 있다. 라쿠텐은 일요일 홈에서 오릭스 상대로 6-9 패배를 기록하며 시리즈 2승 1패를 기록했다. 2연승이 중단되는 패전이 나왔으며 34승 3무 31패 성적. 타선은 제 몫을 해냈지만 후쿠이 유야 투수가 3이닝을 버티지 못하고 5실점으로 무너졌고 추격조 불펜의 추가 실점이 이어지자 후위를 도모하는 마운드 운영을 보였던 경기. 반면 소프트뱅크는 일요일 홈에서 지바롯데 상대로 2-4 패배를 기록하며 시리즈 3패를 기록했다. 3연패 흐름 속에 38승 3무 27패 성적. 믿었던 이시카와 슈타 투수의 시즌 첫 패전이 나왔으며 이날 경기 패배로 2위 지바롯데에게 0.5게임 차이로 추격을 허용하게 된 상황. 센가 고다이 투수가 선발 싸움에서 우위에 있으며 1위 수성에 적신호가 들어온 소프트뱅크 선수들의 높은 집중력을 기대해도 좋은 타이밍. 소프트뱅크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핸디캡 언더 오버 언더. 안녕하세요. 9월 8일 일본 야구 분석입니다. 히로카프 구리 RN 2승 4패 4.76, 야쿠르트 이시카와 마사노리 2패 4.85. 구리 RN 투수는 직전 경기 9일 원정에서 주니치 상대로 7.2이닝 5실점 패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8-25 원정에서 요코베이 상대로 4이닝 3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9경기 2승 4패, 2경기 QS 플러스 기록이며 최근 3경기 2패 16.2이닝 12실점의 성적.
원정에서 장타 허용률이 증가하면서 기복이 생신 모습이며 최근에는 강점이 있던 홈경기에서도 패전을 기록한 상황. 올 시즌 상대전 2경기 승패 없이 7.00 기록이 있다. 지난 시즌 8승 6패 3.84를 기록한 이시카와 마사노리 투수는 직전 경기 9일 원정에서 한신 상대로 5.1이닝 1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복귀전이었던 이전 경기 8-25 홈에서 요미우리 상대로 5이닝 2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6경기 2패 1경기 QS 기록이며 점검의 시간을 보내고 복귀한 이후 2경기 승패 없이 10.1이닝 3실점의 성적. 이시카와 마사노리 투수는 지난 시즌 8승 6패 3.84 베테랑 사우스포 투수의 뛰어난 마운드 운영 능력은 확인할 수 있었지만 피홈런이 문제가 되었던 기억이 있는 투수. 시즌 초반 순항하고 있다가 2연패에 빠지면서 2군으로 내려갔고 복귀 후 페이스를 끌어올리고 있는 타이밍. 히로카프는 일요일 홈에서 요코베이 상대로 5-8 패배를 기록하며 시리즈 1무 2패를 기록했다. 최근 4경기 1무 3패 흐름 속에 25승 7무 34패 성적. 불펜 싸움에서 연속해서 밀리고 있으며 토 일요일 두 경기에서 무려 18실점을 헌납하는 마운드의 붕괴 현상이 나타났다. 반면 야쿠르트는 일요일 홈에서 주니치 상대로 10-3 승리를 기록하며 시리즈 1승 2패를 기록했다. 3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26승 3무 34패 성적. 오가와 야스히로 투수가 8이닝 1실점 승리투로 위기에 빠진 팀을 구해내는 역투를 펼쳤고 15안타 2홈런을 폭발시키는 타선의 반등도 나왔던 경기. 선발 싸움에서 이시카와 마사노리 투수에 대한 기대치가 높고 야쿠르트 타선은 구리 아렌 투수 공략에 성공한 기억이 있다. 야쿠르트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핸디캡 언더오버 오버. 안녕하세요. 9월 8일 일본 야구 분석입니다. 세이부 다카하시 코나 4승 6패 4.92, 오릭스 야마모토 요시노부 4승 2패 3.05. 다카하시 코나 투수는 직전 경기 9일 원정에서 지바롯데 상대로 7이닝 1피안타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8-25 홈에서 니혼햄 상대로 6이닝 3실점 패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10경기 4승 6패, 5경기 QS 기록이며 최근 3경기 2승 1패, 20이닝 4실점의 성적. 다카하시 코나 투수는 장신의 높은 타점에서 나오는 직구의 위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제구 불안에 고질병을 개선하면서 지난해 데뷔 후 처음으로 두 자릿수 승리를 기록한 투수. 완급 조절 능력에 아쉬움을 보이는 가운데 힘으로 밀어붙이는 투구가 피홈런으로 연결되면서 문제가 되면서 5연패에 빠졌다가 최근 3경기 2승 1패, 3연속 QS 힘을 빼고 제구에 신경쓰는 긍정적인 변화를 보여줬다. 올 시즌 상대전 2경기 2승 2.08 기록이 있다. 야마모토 요시노부 투수는 직전 경기 9-1 홈에서 소프트뱅크 상대로 7이닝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8-25 원정에서 소프트뱅크 상대로 6이닝 2실점 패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11경기 4승 2패, 7경기 QS 플러스 기록이며 최근 3경기 1승 1패, 20이닝 3실점의 성적.
야마모토 요시노부 투수는 2019 시즌 퍼시픽리그에서 유일하게 한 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평균 자책점 1위 타이틀을 차지한 투수. 151km의 강속구와 싱커, 체인지업, 커브 등 다양한 변화구를 던지며 올 시즌 11경기 중 8경기에서 자신의 몫을 해내고 있다. 올 시즌 상대전 2경기 1승 0.64 기록이 있다. 세이부는 일요일 원정에서 니혼햄 상대로 4-2 승리를 기록하며 시리즈 2승 1패를 기록했다. 30승 2무 34패 성적. 마츠모토 와타루 투수가 8월에 상승세를 이어가는 투구로 승리를 기록했고 필승조 불펜이 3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내는 깔끔한 마무리를 선보인 경기. 반면 오릭스는 일요일 원정에서 라쿠텐 상대로 9-6 승리를 기록하며 시리즈 1승 2패를 기록했다. 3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22승 5무 41패 성적. 계속해서 상대보다 더 많은 안타를 기록한 시리즈였고 12안타 2홈런을 폭발시킨 하루. 최근 3경기에서 보여준 아카하시 코나 투수의 긍정적인 변화를 주목하자. 공이 긁히는 경기에서는 QS 플러스 이상의 짠물 투구를 선보여왔던 야마모토 요시노부 투수이지만 오릭스 불펜의 불안 요소가 걸림돌이 될 수 있는 경기. 세이부 승리를 예상하며 언더 가능성을 주력으로 추천한다. 핸디캡 승. 언더 오버 언더.